이게 내 계획은 라이브가 끝난 다음에 게시글로 올리는 거기 때문에.
네.
자, 인사를 하자.
네.
안녕하세요. 저는 스케이트보드 강사 김세중입니다.
저는 팝스핀 크루의 크루장을 맡고 있는 김지섭입니다.
예, 이제 한때 저한테 배웠던 수강생인데 이제 하나의 동호회죠. 동호회 같은 거를 운영을 하면서 창원 로컬을 이끌어 나갈 차세대 스케이터입니다.
근데 네.
저한테 game of Skate를 도전을 요청을 해서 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저는 이제 저희 수강생 출신이 저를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근데 아무도 안 보고 있네.
이게 이제 게시글로 올라가면 볼 수 있지.
네.
게시글로 올라갈 거거든.
아.
예, 라이브로 할 때는 너도 라이브 몇 번 해봤겠지만 잘 안 들어와.
아, 그래요?
왜냐면 그리고 주말이잖아. 다 보드 타고 있지.
아, 그런가?
자, 그러면 가위바위보로 합시다.
근데 사람 한 명 들어오면 시작해요.
아, 그러자.
한 명이라도. 너네 좀 빨리 들어와줘. 아무도 안 들어와 있어.
좋아요가 한 명 누르셨어.
어, 좋아요만 누르고. 두 명 들어왔다.
두 명, 두 명.
두 명 들어왔다. 들어왔다. 오케이, 오케이, 좋아.
누구지?
여러분, 스케이트 게임 붙을 겁니다. 네, 제가 최대한 이겨보겠습니다. 준서야, 네가 카메라맨 해. 네 명, 네 명.
아, 그게 낫겠다. 자, 카메라맨 체인지. 신동현 씨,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스케이트보드 강사 김세중입니다.
네, 팝스핀크루 구독해주세요. 팝스핀크루.
자, 팝스핀크루 어떻게 여기에 띄울 수 있나?
띄울 수 있나? 잠깐만요.
안 되네.
그러면 제가 여기 채팅을 남길게요.
네, 팝스핀크루 홍보를 하겠습니다. 저기 열심히 이제 적고 있어요.
여기 있다. 네, 채팅을 남길게요. 내가 나를 이렇게 하고 있네. 렉 걸렸다.
네, 팝스핀크루 홍보를 하겠습니다.
형, 그 계정 그거 보여주면 되잖아.
열심히 이제 적고 있어요.
됐다. 여러분, 제가 아 하고 보냈거든요. 내가 나를 이렇게 하고 있네. 네. 됐습니다. 여러분, 여기 아라 돼 있는 그거를 구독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가위바위보를 하겠습니다.
이거 맞다.
자, 카메라맨 체인지.
오케이.
조준서 강생이 카메라를 듭니다.
제 목표는 이기는 거긴 하지만 T까지 가는 거.
자, 보드를 치웁시다.
일단 뒤로 나오고.
자,
거기 놔둬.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케이. 성공.
수미쌤이 파이팅이래요.
One foot.
알리 one foot.
One foot, one foot.
리드.
아, 저기 심판이 저기 있어요. 심판.
심판, one foot.
심판 좀 보여줘, 심판. 심판 방향 비춰주세요. 심판 방향 비춰주세요. 오케이.
Nice.
오, 망했다. 뭐야, nolly야? Nollie?
Nollie frontside frontside.
Oh my god. 오! 조졌다, 말렸다. 와, kickflip을 실패. 이거 완전 말렸는데? 나 뭐지?
K.
K네? 오, 망했는데?
내가 해줄게.
와,
오! 심판!
이거는
방어니까.
Redo? 오케이, 오케이.
Redo? 심판이 안 잡았는데? 오!
아, 이게 갑자기 안 오지?
와.
안 될라 하니까 진짜 아예 안 돼.
이게 전략이거든. 전략이 중요한 거거든.
와, 스위치?
하하하. 이긴다더니 발렸네. 선생님 5명이 보고 있어요. 4명으로 줄었어요.
아, 너무 험하게 졌는데?
선생님 누가 영어로
S.K.A.T.E 보드까지 할까 보드.
아, 그건 너무 길고요. 다시 처음부터. 이건 인정할 테니 한 번 더.
선생님 누가 홀라라는데요?
어?
여기서 댓글에 누가 홀라 하는데요?
보자.
아까 홀라 이러는데요 아까.
자, 3세판이라고 하자.
오케이, 오케이.
3세판. 제가 한번 이겼습니다.
아, 이제 한 번은.
하지 마.
한번 제가 이겼고, 자, 이제 2차전.
오케이, 2차전 3.
제가 카메라맨 할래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케이.
제가 카메라맨, 제가 카메라맨.
아, 또 졌다. 조준서가 잘 찍는다.
아.
준서가 찍는 거 진짜 잘 찍는다.
아, 역시 나야.
아까 완전 이상한 실수를 많이 해가지고.
누구 먼저 공격이에요?
지섭이 형 공격.
자, 가겠습니다.
우와. 우와. 선생님 예약 신청이 왔어요.
아, 그래? 이따가 뭐 뭐였지?
우와. 오, 8명. 오, 8명. 대박이다. 나가지 마세요.
파업이 안 들어갔어. 실패.
민꼬였다님이 지섭군 이랬어.
보드가 잘 타진 노래가 나왔다.
오. 와우.
Backside one point.
오! 오! 대단한 분. 오! S. 쌤 여자친구 카톡 왔는데요. 쌤 여자친구 카톡 왔는데요. 카톡 왔어요. 카톡.
한 명 더 챙겼는데.
오! 찬우가 들어왔다. 찬우가 들어왔다. <laughs> 대박. 여기 찬우. <laughs> 오, 7명. 오, 9명. 10명. 우와. 우와. 우와.
이거 약간 다 없는데?
좋아요가 5개가 됐어.
내가.
컨디션이 안 좋아.
크크. 오, 좋아요 6개. 좋아요 6개 됐다. 오.
이거는 인정.
인정, 인정. 와, 이걸 인정?
오케이. A다, A. 내가 이기고 있어.
제발 좀 이겨줘.
우와! 뭐죠? 실패. 와! 와! 오호. 할 수 있다. <laughs> 형 지금 뭐야? 아, 라스트. 아이고. 아까 이긴다고 깝치더니.
난 1차전에 썼던 기술 하나도 안 썼다는 거. 마지막 판 하나?
오!
자,
수혁이 형이 지면, 형 지면은 내가 크루장 안 돼.
어이구,
<laughs> 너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3차전.
아, 가위바위보는 가볍다.
네, 어차피 쌤이 이긴 거 아니에요.
어차피 지긴 했지만
한 판이라도 이겨보자.
거를 목표로 A까지 먹였는데 T까지 먹여야겠다.
<laughs> 한 판만 이기자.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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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설마. 못하시겠지. 오. 빨리 해라.
안녕하세요. 이 사람이 이기고 있어요.
Oh my god.
하하. 오, 대박.
쌤이 받을 생각이 1도 없나 봅니다.
와, 대박이다. 와. 오.
심판, 저걸 인정을 해줍니까?
오호.
망했다고.
이걸 인정? 아. 형이 지고 있으니까 사람들이 나갔어.
어? 어.
<laughs>
어이.
나이스. 우와. 오. 형, 누가 형 잘 좀 해보래. <laughs> 형 세코 안 오냐고 물어보는데. <laughs> 형 인기 많네. 올.
형, 이거 지면 창원 망신이래. 이겨. 와, 졌다. <laughs> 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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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졌다. 와, 창원 망신.
되겠다.
나 몰라?
카메라맨.
나 몰라? 실망이네.
오, 자연스러웠어.
찬우가 형 진 거 같대. 이찬우. 와, 진다에 10만 원 건데.
날.
<laughs> 입이셨다.
자, 쌤 마지막 기술.
마지막 기술. 이번에 실패.
아, 나 지금
마지막! 만들어!
와.
끝났어.
와.
사람이 아닙니다.
예.
<laughs>
아예 그래도 경상권 대회에서 스케이트 게임 우승한 사람이야. 그러니까 나를 이기면 네가 잘 타는 거야.
세 판 다 발렸다.
네. 아직은 저를 이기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나를 이긴 사람이 몇 명 있는데 내가 기억에 남는 사람, 나를 이긴 사람, 기억에 남는 사람, 로프 라운지에서 강습하는 이창규 선생님.
하, GG.
아, 신이네요, 신.
정답.
그냥 딱, 어? 뭐야? 와. 그 2번 강준이.
아, 강준이 형.
강준이 6개월 타고 나 이겼어.
아,
오.
3번은 모르겠습니다.
대박이다. 형이 3번이 돼야.
3번이 되자.
여러분, 이게 아,
아, 3번 있다. 민현호.
그럼 4번이 되자.
야.
보기엔 모르는데 실제로 만나면 진짜 별 이상한 거 다 합니다.
GG.
와,
아니, 별 이상한 거 하나 보여줄게. 별 이상한 거.
이상한 거 보여주신답니다.
네, 진짜 별 이상한 거 다 합니다.
쌤, 몸.
와, 뭐야 저거?
허허.
에? 샵이 body barrier인 건가?
허허.
우와!
뭐야? 빨리 backside body varial.
우와!
오!
봐봐, 나
못하는데?
되는데?
아무튼.
끝.
아무튼 네, 졌습니다.
파이팅!
세 판 다 말렸다.
와, backside heel도 두 번이나 탔는데.
오, 사람이 한 명으로 줄었어.
Half heel도 탔는데.
나 저번에 backside heel flip 몇 달 만에 탔어.
진짜? 한 명.
연습 안 하고.
좋아요 8개. 사람 2명.
좋아요 누르지 마세요. 싫어요 누르세요.
<laughs> 좋아요 눌러야 돼요.
싫어요.
그 팝스핀 가서
저를 스케이트 게임으로 이기는 사람이 여기 와서 나를 스케이트 게임으로 이긴다. 그럼 one less heel 드립니다.
저 뭐?
어?
날 이기면.
좋은데? 여러분, 저는 한 3개월 동안 수련을 한 후에 다시 와서 oneless heel을 받아가겠습니다.
파크는 안 되나요? 파크는 자신이 있는데.
여러분 파이팅!
팝스핀 가서 싫어요 누르세요.
너무 팝스핀이야.
절 TV 아직 아니야.
와, 진짜 대박인데. 이거 댓글이 어떻게 달릴지.
<laughs> 아, GG.